네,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엔잭타 코리아 제니스.앤그룹 최연승 IBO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생각보다 박수소리가 적네요. <laughs> 네, 오늘 제가 우리 신상희 국장님과 제가 오늘 여러 여기에 계신 모신 IBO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내용은 2022 제니스.앤이에요. 2022 제니스.앤. 너무 멋있지 않나요? 박수! 2022 제니스.앤 보여드릴게요. 왜 갑자기? 이게 아닌데. 그쵸? 이거예요. 바뀌었죠? 그쵸? 남녀가 바뀌었는데 주인공이에요. 제가 테마로 잡은 거는 주인공입니다. 왜 주인공으로 정했냐? 제가 앞으로 나오는 이야기에 맞게 설명드릴 거예요. 저는 이 사업이 협업인 건 맞아요. 이 사업은 혼자 살 수 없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이 이 일을 같이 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나 시작할 수 있다고 했어요. 하지만 아무나 성공할 수 없는 게 바로 이 일이라고 했어요. 100명의 사람 중에서 결국에는 끌고 가는 리더는 한두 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 리더가 될 수 없어요. 하지만 이곳에서 같이 리더로서 함께 일을 해 나가면서 이 일은 절대 저희끼리 끝나는 일이 아니에요. 앞으로 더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들어올 거예요. 결국에 지금 현재 이곳에 계신 분들이 결국에 그 리더가 되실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가슴 설레이지 않나요? 저 너무 설레이거든요. 저 정말 설레이거든요. 네. 자, 지금 아까도 우리 조소연 사장님께서 강의하실 때 이 얘기를 했어요. 위기와 기회가 공존합니다. 위기 속에서 기회를 잡는 게 아니에요. 지금 현재 위기와 기회가 지금 공존하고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급격하게 변한 그 변화 때문에 저희가 무엇이 위기인지 <laughs> 무엇이 기회인지 지금 혼동 상태인 것 같아요. 근데 그 혼동 상태를 벗어날 수 있는 최고의 무기는 뭘까요? 바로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지금 두려우시죠? 두렵지 않나요? 안 두려우세요? 안 두려워요? 아, 그러세요?
사장님 그냥 이걸로 그냥 나 따라와 하셔야 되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두렵다, 두려워, 할 수 있을까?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합니다. 그런데요, 보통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세요? 저게 될까? 를 판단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될 것 같으세요? 아니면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세요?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될 수 있다고 믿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잘해야지. 내가 잘해야지라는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2021년 사람들이 가장 고민거리가 그리고 이슈되는 게 바로 코로나였어요. 근데 지금 다시 예전처럼 빈곤과 그 빈곤의 양극화, 그죠? 부의 양극화, 그리고 실업, 취업 이 문제에 지금 저희가 굉장히 많은 그 힘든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이젠 더 이상 사람들은 2년 동안 지낸 코로나에 고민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이 문제가 지금 너무나 심각해졌습니다. 자, 그러면 뭘 준비하실 건가요? 어떤 걸 가지고 무너지지 않고 2022년을 지낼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엔잭타? 네, 저분은 이 속눈썹까지 엔젝타예요. 네. <laughs> 저분은 네. 혹시 2021년에 가장 판매가 제일 잘 된 1위 상품이 어떤 건지 아세요? 2021년 최고의 판매 상품. 마스크? 마스크? 백신이에요. 백신이에요. <laughs> 백신입니다. 네. 자, 보시면 1위가 백신이에요. 이거는 2021년에 판매가 가장 잘 된 1위부터 10위까지 나열을 한 거예요. 1위 백신, 2위는요, 중고 거래 플랫폼 아시죠? 앱에 그거 뭐라고 했죠? 아, 그런 거 여기 한번 말하면 안 돼요. 네, 무마켓, <laughs> 어? 땡끈, 땅끈 뭐 이런 거. 네, 그 마켓에 굉장한 사람들이 열광을 하고요. 자, 3위를 보시면 전기상용차, 4위는 공모주 청약, 5위는 달고나 K푸드 중에서 달고나 짜파구리, 불닭볶음면. 6위 볼까요? 여기 보시면 넷플릭스 역주행 컨텐츠, 예전의 걸 다시 볼 수 있는 컨텐츠가 굉장히 판매가 잘 되고요.
이거 아세요? 비스코프, 그 요즘에 삼성전자, LG전자 그리고 그 외에 해외 전자 제품이 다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게 누가 봐도 집에 있는 걸 싹 다 갈고 싶은 그런 디자인으로 싹 그게 판매가 굉장히 잘 됐다고 합니다. 자, 수제 맥주, 그다음에 여행, 숙박, 앱, 이색 농작물. 이거 아세요? 이색 농작물? 접목한 농작물이 되게 많아요. 토마토인데 절대 시지 않고 아주 달콤한 토마토도 굉장히 인기였고요. 여러 가지 것들로 이렇게 접목한 이색 농작물이 굉장히 각광을 받았다고 합니다. 다 공감하시죠? 네. 공감하세요? 여기서 내가 구매했던 게, 내가 직접 좋아했던 게 몇 개나 있으세요? 백신은 좋아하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이 내가 구매를 한 건 아니지만, 그죠? 맞았죠. <laughs> 그죠? 맞아요. 네. 자, 여기서 보면은 내가 얼마나 많이 판매가 많이 된 제품을 내가 얼마나 많이 사용했나 한번 보시면 어떠세요? 엔젝타만 많이 사용하셨죠? 커피만 많이 드셨죠? 진정한 엔젝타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사실은요, 저희는 제품을 판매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뭐죠? 저희는 마케팅을 하는 거고요. 사실은 그 누구보다 사람의 심리를 가장 많이 알고 소비자의 심리를 가장 빨리 파악을 해야 되는 사람은 나라가 아니라 기업이 아니라 사실은 저희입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바로 소비자 옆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저희는 그 소비자와 함께 그 매출에 의해서 저희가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이제는 기업들을 이렇게 만지작만지작 하는 건 더 이상 나라도 아니고 그 어떤 것도 아닙니다. 뭘까요? 모르세요? 소비자예요. 기업 위에 하늘을 날고 있는 그 층이 소비자층이래요. 그렇죠? 여기 계신 분들은 소비자세요? 아니면은 사업자세요? 둘 다? 이도저도 아니야? <laughs> 확실하게 지금은 기회예요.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기회예요. 기회라는 거는 소비자가 갖는 기회가 아니라 사업자들이 그 소비자를 구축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러면 2022년, 제가 2022년, 그러니까 매년 해가 바뀔 때마다 이때쯤이면 제가 정말 정독하는 책이 한 권씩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책이 있으실 거예요. 네. 지난주에 김송사님 저 책 되게 안 읽을 것 같다고. 네, 저 책 많이 읽어요. <laughs> 네. 자, 제가 오늘은요, 간편하게 여기 계신 분들께 내년의 트렌드를 알려드리고 왜 제니스.앤이 내년에 잘 될 수밖에 없는지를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요, 되게 알 것 같으면서도 어려운 말이 나와요. 잘 풀어드릴게요.
굉장히 쪼개놨어요. 그 사회를 예전에는 그냥 가정, 회사 이렇게 해놨는데 지금은 아주 세분화돼서 나눠놨다 해가지고 나노 사회예요. 이해 가시죠? 자, 머니러쉬. 이거는요, 내가 지금 일하고 있는 회사, 사업장 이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파이프라인으로 돈을 만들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가고 있다예요. 나만 안 하고 있다예요. <laughs> 진짜예요. 많은 사람들은 two job, three job이 아니고요. 내가 직업을 가지고 있지만 직업은 아니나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잘할 수 있는, 관심 있는 분야에서 돈을 만들어내는 파이프라인을 만들고 있는데 많아요. 주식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이제 코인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자기가 유튜버가 되어서 거기서 올라오는 많은 리뷰해 주시는 분들에 의해서 본인들이 돈을 벌고 있는 사람들이 나는 아니지만 엄청나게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일단 도시형인데 굉장히 환경된 도시형을 말하는 거고요. 간단하게 말하면 지금 이거 보시면 이제 요즘 아마 되게 많이 들으실 거예요. 가상현실. 가상현실에서 나의 경험과 나의 감성을 가상현실에 적용을 하는 게 있어요. 나만 모를 뿐이에요. 되게 많아요. 자, 엑스틴 이집에 이거 제가 좀 요즘에 좀 많이 생각하고 있는데 뭐냐면 제가 10대 때는요 되게 풍족하게 살았어요. 여기 계신 50대, 60대 계신 혹시 아이변이도 계시면 되게 풍족하게 사셨나요? 아니죠. 근데 죄송해요. 제가 43살이에요. 43살인데 제가 10대 때요. 엄청나게 많은 혜택과 파락군이라는 말 안에서 정말 많은 되게 질 높은 교육도 받고 엄청 많은 혜택을 받은 세대입니다. 이 세대를 가르치는 거예요. 이 세대가 지금 성인이 돼서 40살, 40대가 되어서 그 40대가 본인들의 자녀인 10대와 굉장히 자연스럽고 자유스러운 소통이 이루어진다라는 그 말을 하는 거예요. 네, 자, like commerce는 아시죠? 저희가 이제는요, 구매를 할 때 좋아요가 많은 것들을 구매를 하기 시작했고, 좋아요가 많은 것들을 저희가 신뢰를 하고 저희가 그것들을 체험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like commerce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안 본 게 이거죠. 자, healthy pleasure는요, 코로나를 지나면서 젊은 세대들이 이제 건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20대, 아까 그 빛나는 20대 배순 사장님 건강 어때요? 건강해야겠죠.
대답을 하세요. 네. <laughs> 건강해야 돼요. 젊은 세대들도 이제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면서 예전에 건강식품 하면 그냥 허리가 아프지 않고 뭐 배가 편하고 속이 편한 이런 건강시장이었다면 지금은 그 젊은 세대가 건강식품에 건강에 관심이 가져가면서 조금은 시장이 많이 바뀌었어요. 외적인 부분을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자, 이게 저희 일하고 굉장히 많이 밀접해요. 지금 제가 이제 뒤로 갈수록은요, 저희 일과 굉장히 많이 밀접한 거예요. 이거는 개인의 철학이나 개인의 사상, 개인의 그런 생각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사업체를 이끌어가거나 자기의 일을 해 나갈 때 사람들이 많이 나에게 열광한다는 거예요. 이거 볼까요? 이거 어떠세요? 매일 책 읽죠? 아까 우리 최연희 사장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아침에 드라마 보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 일을 시작하면서 내가 매일 아침마다 좋은 동영상을 보기 시작했어요. 이제 코로나 2년을 지나면서 사람들은 더 이상 회식 문화, 술을 많이 마시고 길거리 뻗어서 왜 하는 시대가 <laughs> 지나고요. 지금은 이제는 조금 더 나를 조금 더 채우고 나를 바꿔가는 그런 컨텐츠들을 본인이 많이 활용을 해서 본인이 바른 생활 루틴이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제일 강조하고 싶은 게 바로 이것입니다. 인생템 아시죠? 이제 그게 이제 본인을 알려주는, 그죠? 단어가 됐어요. 인생템 맞아요. 이제는요, 예전에는 돈이 많아서 물건을 사는 거, 이게 굉장히 능력으로 보였지만 지금은요, 수많은 정보, 아주 좋은 정보, 그것에서 물건을 아주 잘 사는 득템력이 이제는 능력이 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아직도 저렴한 것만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지만 요즘 젊은, 그리고 이제 조금 사회적인 그 계층이 높으신 분들은요, 이제는 희귀한 제품, 희소성 있는 제품, 한정판 이런 것에 열광을 하고 그 정보를 검색하기 시작한 지 꽤 됐어요. 나는 아직도 그냥 마트에 산다! 이거보다는 요즘은 마트에 사더라도 다 검색을 하고 구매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10가지 2022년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떠세요? 지금 제니스에서 하고 있는 이 일이 너무나 잘 맞는 트렌드와 맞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네. 맞죠? 저희는 그냥 엔잭타 좋아요. 제품 좋아요. 다 좋아요. 보상 좋아요. 다 좋지만 결국에는 이 안에서 누가 어떻게 어떤 사람들이 이 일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2020년, 아니죠, 2022년 달라질 거라는 거죠. 어디 가요? 제니스.앤이 달라질 거예요. 근데 여기서 몇 사람만 잘 한다고 될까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여기 계신 분들은요, 몇 사람의 리더가 지금은 있지만 여기 계신 분들이 다 리더세요. 앞으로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의 양쪽 산하에서 많은 사람들을 끄실 여기 오신 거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이 리더 아닌가요? 맞죠? 그러면 여기서 잠깐 여기 줌으로 보신 분들이 집에서 쑥스러우시겠지만 나는 제니스.앤의 리더입니다 라고 저희가 한번 이야기하면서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게요. 자, 준비되셨어요? 네. 자, 나는 제니스.앤의 리더입니다. 리더입니다. 아자! 왜 네트워크 마케팅이 앞으로 더 될 수밖에 없냐면 온라인 시대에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데 그 쿠팡도요, 작은 핸드폰에 요만한 앱 안에 어마어마한 유통시장인 거 아시죠? 그것만 누르면 어마어마한 유통의 시장이 그곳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 안에서 느낄 수 없는 게 바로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은 앞으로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유통시장을 이 안에 가득 담으시기 바랍니다. 자, 기업에서 이렇게 강요하고 있대요. 강조하고 있대요. 이제는요, 리필, 그리고 리페어. 리바이스에서도요, 이제는요, 청바지를 가지고 다시 리폼해서 재판매하는 게 되고 있어요. 지금 기업들은 계속 그렇게 바뀌고 있어요. 자, 리셀. 이거 우리 리셀 아니에요. 제가 우리 대표님과 신혜국장님과 이렇게 같이 이 resell에 대한 프로그램 이걸 다시 바꿀 때 감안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 판매, 재판매하는 거. 이제 앞으로 이 말은 계속 가져갈 거예요. 어디 가요? 기업들이.
그래서 익숙한 거예요. 사장님께서 리셀 리셀 하실 때 익숙하게 입에 잘 붙는다고 하셨잖아요. 익숙하시기 때문이에요. 네, 자, 기업들이 이렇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자, 사라질 것인가, 내가 살아남을 것인가, 이건 2022년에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화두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사라지실 거예요? 살아남으실 거죠? 네, 그러면 트렌드 코리아 2022년에 보면은요, 주제 테마가 tiger or cat 이거예요. 여러분들은 호랑이가 되실 겁니까? 고양이가 되실 겁니까? 호랑이. <laughs> 맞습니다. 네, 지금 제가 들려드렸던 이 스토리에 많이 공감이 되시나요? 네. 공감이 되시죠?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엔젝타를 조금씩 아셨고 이제 제니스.앤 그룹에서 사업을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준비된 자가 결국에는 기회를 잡을 수 있고요. 준비되지 않고 무작정 사업에 뛰어드시면 안 돼요. 하지만 자신 있는 건 아까 사회자분께서 말씀하셨지만 하시겠다고만 하면 저희들은 무조건 돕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그 말씀을 빼먹으셨어요. 죽지 않아요. 근데 한번 목숨 걸고 한번 해볼 만한 비즈니스고 그만한 가치가 있는 비즈니스입니다. 누군가에게 정말 선한 영향력으로 도움을 주면서 성공할 수 있는 일은 엔잭타 코리아 제니스.앤 그룹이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